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토요일입니다. <laughs> 오늘 쉬는 날이죠. 어, 오늘은 오전 영상만 올려드립니다. 오전 영상만 올려드리고 오후에는 어, 봉봉이 송년회 있습니다. 농분 위주로 올려드릴 텐데 어, 어제 오전 영상은 봉봉이가 오십 퍼센트 해드렸었어요. 그 아이는 봉봉이가 좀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었던 아이인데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사십 퍼센트밖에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삼십, 워낙 삼십 퍼센트까지 해드렸었었는데 오늘 하루만, 오늘 하루만 사십 퍼센트 올려드리고, 어, 다음에는 안 됩니다. 삼십 퍼센트까지밖에 못 해드려요. 이 아이는 그 대신 오만 원 미만은, 어, 택비 있습니다. 안 그러면, 어, 아시죠? 봉봉이가 무슨 말씀 하려고 하는지. <coughs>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인데 오늘 봉봉이가 이만 원만 받고 해드립니다. 원은 이만 천 원까지 받아야 돼요. 근데, 어, 오만 원 미만 택비 있습니다. 구, 그 다음에 이십삼, 이십이 점 오, 뭐 이십이 요렇게, 어, 크기 넓이 조금씩 차이 있는 회오리바람처럼 생긴 아이예요. 회오리바람처럼, 어, 말려 올라간 아이인데 이 아이는 조금 조, 입구가 작은 아이죠. 여기에는 늘어지는 아이들 식재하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어제 올린 농분은 한 개도 없습니다. 다 나갔어요. 큰 창분도 싹 빠졌습니다. 그 정도로 농분, 창분, 큰 아이들을 지금 많이 필요로 하고 계시는데, 어, 이 아이 삼만 육천 원짜리 오늘 이만 원에 올려드리는데 오만 원 미만은 택비 있습니다. 아시죠? 요렇게 해서 올려드립니다. 요번엔, 어, 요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끝에서 끝은 십오 나오고 내경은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넉넉한 십이, 그리고 키는 보통 십구, 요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. 어, 요 아이는 번호 붙이겠습니다. 육 번, 그 다음에 칠 번, 팔 번, 구 번, 요렇게. 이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만 팔천 원까지입니다. 만 팔천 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내경은, 어, 넉넉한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는 십구 되는 아이입니다. 몇 번까지 했죠?
십 번, 그 다음에 십일 번 이렇게, 어, 낱개로 올려드릴 테니까 오만 원 미만은 택배 있습니다. 봉봉이가 이 아이는 삼십 퍼센트 밑으로 해드릴 수 없는 아이예요. 근데 사십 퍼센트까지 해드리니까 오늘 오만 원 미만은 택배 있으니까 오만 원까지 묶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사이즈 쟀죠? 습관이 돼가지고. 이 아이도 개당 만 팔천 원씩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사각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죠. 사이즈는 이렇게 재면, 어, 십이 점 오, 내경 사이즈는 십 나옵니다. 키는 이십오까지 나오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십이, 십삼, 십사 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이만 오천 원까지 받아야 돼요. 이만 오천 원까지 받아야 봉봉이가 조금 마진이 있는데 이 아이도 오늘 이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어, 요청이 왔어요. <laughs> 요청이 오셔서, 어, 좀 롱분 좀 한번 저렴하게 올려달라고 어제부터. <laughs> 그래서, 어, 이 아이도 오늘은 봉봉이가 사십 퍼센트까지 이만 천 얼마 나오죠? 근데 이 아이 이만 원까지 십이, 십삼, 십사 번 들고 갑니다. 요번엔 이렇게 새 아이 색상 올려드립니다. 요 톤도 이쁘죠? 어, 요렇게 재, 요렇게 재면 열, 열셋 나오고, 요렇게 재면, 어, 십 나옵니다. 그리고 키는 이십오 나오는 아이입니다. 요 톤도 의외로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요. 그리고 봉봉이는, 어, 요 하늘색 톤이 너무 이쁩니다. <laughs> 원체 하늘색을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좋아하시는 분 많-, 많고 십오, 십육, 십칠. 어, 오늘은 이렇게 해드리지만 다음 영상 올라갈 때는 삼십 퍼센트로 올라갑니다. 오늘만 요 가격이에요. 오늘만 요 가격을 해드리니까 오만 원 이상 묶으시고 택배 무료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십오, 십육, 십칠 요 아이도 이만 원씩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도 도엔도, 아, 요 아이는 인기가 많아요. 어, 십오, 그 다음에 요 아이도, 아, 요 아이는 십사, 요 아이가 입고, 그냥 넉넉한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삼, 이십이. 키 차이가 조금 있어요. 근데, 어, 다른 아이들은 조금 큰 아이도, 큰 아이, 작은 아이 아마 섞여 있을 것 같아요. 요 아이처럼. 열여덟, 열아홉, 요렇게 갑니다. 열여덟, 열아홉. 사만 원짜리 아이죠. 어, 이만 팔천 원까지 받아야 돼요. 이만 팔천 원까지 받아야 되는데 오늘은 이 아이 이만 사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 테니까, 어, 필요하신 수량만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. 오만 원 미만은 택배 있, 있습니다. 봉봉이가. 어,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저렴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십팔, 십구 번 이만 사천 원씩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창분입니다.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죠. 어, 내경은 열여덟, 이 아이도, 어, 열여덟에서 열아홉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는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인데, 어, 만약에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었었어요. 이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 수 있는 아이인데 오늘은, 어, 얼마까지 해드리냐? 아이고, 계산기 두들기기 바빠 죽겠어요. <laughs> 이만 원까지 해드립니다. 이만 원까지 해드리니까 필요한 색상, 내가 필요한, 어, 사이즈 아이들을 선택해서 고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십 번, 이십일 번 이 아이는, 어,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짜리 아이. 이 아이는 여덟 개 있어요. 내경으로 재드릴게요. 십삼, 넉넉한 십삼 나옵니다. 키는 이십 점 오 정도 되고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 아이죠. 십육, 그리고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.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선택하세요. 요 트임분은 단가가 조금 있는 아이입니다. 거품 유약분, 트임분 요런 아이죠. 어, 사만 원짜리는, 사만 오천 원짜리는, 어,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가격이 이만 칠천 원 나와요. 이십이 번 여덟 개 있으니까, 아, 이십이 번은 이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게요. 이, 이만 오천 원까지 몇 개 있더라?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여덟 개. 그 다음에 요 아이가, 어, 육만 원짜리죠. 육만 원짜리는, 어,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가격이 삼만 육천 원까지입니다. 천 원 디씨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, 어, 도엔도. 아, 도엔도가 진짜 식재해 놓으면은 깔끔해요. 그리고, 어, 오래 두고 보아도 질리지가 않는 아이가 또 도엔도인 것 같아요. 십칠. 그 다음에 키는, 어, 넉넉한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데다가도 요런 에오니엄 식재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, 어, 조금 깊이감이, 어, 십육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식재해놔도 괜찮은 아이들이잖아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 식재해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, 어, 사이즈입니다. 이 아이도 오늘 요 아이 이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아주 큰 사이즈죠. 이 아이는 칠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이렇게 되면 이십일 나오고 내경은 열여덟 나옵니다. 그리고 키는 삼십일이 훌쩍 넘, 삼십일 점 오 정도 되는 아이예요. 큰 사이즈죠. 큰 사이즈의 아이. 이 아이도 오늘은 봉봉이가, 어, 사만 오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해드릴 수 있는 가격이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그 대신 오만 원 미만은 택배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이즈 아이들을 묶으세요. 묶어서, 어, 배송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도 오늘은 봉봉이가 사만 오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죠. 이 아이는 원형입니다. 어, 십사, 그리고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예요. 사각이 조금 더 키가 크네요. 그 대신 입구는 십일 나옵니다. 이 아이도 오늘 봉봉이가 이만 천 얼마죠? 사, 사, 저기 사십 퍼센트 하면. 근데 오늘은 이만 원에 이십육, 이십칠 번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더 길고 큰 사이즈, 어, 키가 큰 아이들, 그리고 나머지는 봉봉이가 정리 좀 아주 박스를 다 오픈을 못했어요. 정리를 해서, 어, 올려드릴게요. 이 아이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두 개 있어요. 이십삼, 그리고 키는 십칠 되는 아이죠. 이 아이도 이십삼, 십육 되는 아이. 이 아이가 두 개, 이 아이는 다섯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봉봉이가, 어, 삼만 육천 원인데 천 원 더 디씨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올려드리고, 그리고 이십구 번, 이십구 번은 다섯 개 있습니다. 번호 안 매겼나요? <laughs> 번호 안 매겼네요. 요 아이가 번호인 줄 알았어요. 요 아이는 가격 편해요. 이십팔 번, 이십구 번 이렇게 올려드리고, 어, 오늘은 여기까지, <laughs> 여기까지 올려드리고, 오늘 봉봉이 송년회 다녀와서 일요일날 오전 영상으로, 어, 나머지 아이들은 정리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일요일까지는 봉봉이가 사십 퍼센트 해드릴게요. 그 대신 오만 원 미만은 택배 있습니다. 택배 사천 원입니다. 봉봉이가 부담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, 어, 할인을 좀 더 해드리는 대신 택배 있으니까 오만 원까지 묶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봉봉이도 오늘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안녕.